역사적으로 이전 세 차례의 반감기에서는 지금과 같은 사이클이 아니었습니다. 과거에는 반감기 전후 6개월 뒤에 비트코인 가격이 미친 듯이 상승했죠. 근데 지금은 비트코인 가격이 먼저 크게 상승을 하고 있죠. 이건 뭐냐면 반감기 패턴 사이클이 앞당겨진 겁니다. 연준의 통화정책도 이전과 다르죠. 2012년도, 20년도 완화정책 펼쳤기 때문에 상승했고 17년도에는 긴축을 했지만 그때는 자산시장과 연관성이 적었습니다. 이번에는 고금리의 금리를 인하하고 있죠. 이것도 달라요. 자, 그럼 볼게요. 2025년도 평소대로 사이클대로 내년 연말에 상승할 거니까 2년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다? 절대 아니죠. 사이클이 앞당겨졌고 우리한테는 올해라는 시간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순간이 인지를 하셔야 돼요. 지금 많은 분들이 다양한 방송들을 보면서 이제 4월달 이후로 좀 기대감을 많이들 갖고 계실 텐데 저희 하우스는 조금 달라요. 저희 하우스는 좀 다릅니다. 우리는 조금 이제 조정을 기다리고 있죠. 이제 우리 멤버십 방송에서는 이제 하우스 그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좀 못 드려도 조정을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이전 세 차례에서 반감기 이제 지금까지 2012년도 그리고 2016년도죠 한 번은 그리고 2021년도 20년도다 반감기가. 그러니까 12, 16, 20 이렇게 세 번의 반감기가 있었어요. 지금까지. 자, 그럼 볼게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이전 세 차례의 반감기 공통점이 뭐였냐면 반감기 이후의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을 했어요. 큰 폭으로. 반감기 전후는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반감기 이후 6개월 정도 지난 뒤에 본격적인 상승장의 패턴을 진입하는 그런 패턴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반감기가 4월이라면 올해 10월부터, 올해 연말부터 폭등을 해야겠죠. 미친 듯이. <clears throat> 자, 그럼 볼게요. 예전에 어떻게 됐는지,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세 번의 반감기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2012년도 11월 28일 날 반감기가 시작이 됐어요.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 가격이 13달러. 지금 환산하면은 1350원이니까 한 2,000원 되나요? 한 1,800원? 그러니까 비트코인 하나에 1,800원 정도. 아, 1,800원 아직 18,000원. 한 2만원 조금 안 되는. 그 2만원 조금 안 되던 게 13년도에 1174달러까지. 1200달러 잡고 한 200만원 됐나? 한 180만원. 그러니까 2만원이 거의 한 180만원 됐어. 9000%가 상승을 합니다. 9000%. 자, 그러나 두 번째 반감기 16년도 7월 16일이죠. 반감기 시점 가격이 그때 당시 664달러. 우리나라 원화로 한 100만원 정도 되겠네요. 100만원짜리가 최고점 2만 달러까지 한 2,300만원, 2,400만원까지 올라갑니다. 100만원짜리. 거의 한 2,400% 정도 상승을 하죠. 그때 당시 이제 뭐가 있었냐면 그때 이제 제가 이 시장에 들어왔는데 징글징글하다. ICO 막 미친 듯이 열풍 불어가지고 저도 많이 해먹었어요. 일본의 그 샤기컷 해가지고 대학생이 만든 남코인이라고 일본 의료코인이 있는데 그 일본 가까워가지고 비행기 타고 사무실 가서 이제 그 오한마 갖고 막 사무실 때려 부실까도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 그 베트남인가 거기에 또 로얄 코인이라고 그때 당시 봉차 막 사 먹을 수 있고 막 아유 무지했지, 나도. 그때 당시 ICO가 굉장히 열풍이 불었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반감기 가장 최근이죠. 2020년도 3월 11일. 그 당시 비트코인 가격이 9,700달러였습니다. 10,000달러가 안 됐어요. 해봤자 한 1,200, 1,300, 그게 68,900. 거의 한 8천만 원까지 갔죠. 8,130만 원까지. 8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8배 가까이. 자, 그럼 역사적으로 세 번의 반감기가 있었는데 공통점이 뭐였냐면 반감기 이후 6개월 이후부터 미친 듯이 상승을 했어. 자, 2024년도 반감기 4월 20일이죠. 볼게요. 올해는 어떻게 될까? 역사가 얘기를 해주죠. 투자시장은 역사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세 번의 반감기 때처럼 반감기 이후에 미친 듯이 폭등을 할까? 어떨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은 지금 시장에 10명이 있다고 하면은 9분은 4월 이후로 미친 듯이 상승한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지금 이미 반감기가 시작도 되기 전에 전고점을 넘었죠. 이미 이전과는 달라졌습니다. 패턴이. 이미 사이클이 달라졌어요. 자, 제가 1년, 한 2년 됐을 겁니다. 2년 전에 2022년도에 방송에서 어떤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얘네들이 들어오면 사이클이 짧아지고 빨라질 겁니다. 앞당겨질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시는 분 1번. 기억난다 1번. 누가 들어오면 빨라진다 그랬죠, 제가? 2년 전에. 죄송합니다. 해치충 한번 할게요. 또. 이건 또 자랑해야지, 이런 것들은. 한 번만 할게요. 2년 전에 얘네들이 들어오면 사이클이 빨라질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4년 사이클이 안 맞을 거예요. 말씀드렸었는데. 우리 올해 코인이슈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고 계실 겁니다. 기관이죠. 그렇죠. 우리 1월 13일 날 현물 ETF 승인됐고 기관들이 우리 시장에 들어왔죠. 어떻게 됐죠 지금? 사이클이 실제로 빨라졌죠. 빨라졌습니다. 반감기 이전에 빨라졌어요. 자, 왜 빨라진다고 했을까? 내가 2년 전에. 그동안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담으려면 어떻게 했었냐면 수요처가 없었어요. 담을 수 있는 수요처가. 업비트 회원가입 해가지고 충전해서 담으면 되죠. 기관들이 그렇게 쉽게 못합니다. 거래소를 어떻게 믿고? 못 믿어요. 그러면 기관들이 들어오려면 비트코인 시장에 수요처가 반드시 있어야 돼. 그 안전한 수요처가 뭐다? 이번에 현물 ETF 승인이 딱 터졌죠. 블랙록이 주관하는 IBTC 상품을 통해서 뭐가 많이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 뒤에 블랙록이 있는데 뭐 문제가 생기겠어? 기관들이 안심하고 들어올 수 있죠. 이전과 다른 게 뭐다? 역사적으로 세 차례의 반감기랑 이번 반감기가 다른 게 뭐다? 이전에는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담을 수 있는 수요처가 없었죠. 근데 지금은 수요처가 생겼죠. 그렇기 때문에 반감기 패턴 사이클이 앞당겨진 겁니다. 앞당겨진 거예요. 제가 그래서 회원방송에서 7개월이 앞당겨졌는지 12개월이 앞당겨졌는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해서 시황에 대응을 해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럼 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 또 달라진 게 뭐가 있냐면 연준의 통화정책도 이전과 다릅니다. 2012년도, 20년도 얘 때는 완화 정책을 펼쳤어요. 돈을 뿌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감기와 맞물려서 상승할 수 있었죠. 자, 16년도에는 뭐였냐면 그때 당시에 긴축을 하고 있었어요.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도 올라갔죠. 그럼 왜 올라갔을까? 17년도에는.
12년도, 20년도에는 돈을 풀고 있었고 그리고 대선이 있었고 항상 우리 비트코인 반감기가 대선이랑 겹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이 높았어요. 사이클도 그대로 갔고. 근데 16년도에는 긴축을 하고 있었어. 돈을 풀지 않았는데 왜 올랐을까? 그때는 시가총액이 낮았고 지금의 글로벌 금융시장이랑 연관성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왜? 그때는 몸뚱아리가 조금 했어. 지금은 굉장히 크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다? 그때 당시에는 글로벌 금융시장과 연관성이 현저히 떨어졌기 때문에 상관관계가 떨어졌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었다. 올리면 올리는 겁니다. 작업장 애들이. 자, 그럼 볼게요. 이번 연도도 뭐냐면 고금리죠. 지금. 그리고 금리 인하 앞두고 있습니다. 2분기 금리 인하 나올 거예요. 만약에 물가가 조금 높다 그러면 조금 더 지연될 수는 있겠죠. 2분기. 그러면 올해는 이전과는 겪어보지 못한 전혀 새로운 고금리일 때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고점을 찍는다? 처음 겪어봐. 그리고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다? 이것도 처음 겪어봐. 근데 전체적인 걸 다 따져봤을 때 역사적으로 뭐 세 번 거 다 제끼고 올해 그냥 큰 틀로 봤을 땐 암호화폐 시장 나쁘지 않습니다. 올해 view를 롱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올해는 상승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이 정말 중요해요 라고 제가 피도 그냥 목에 피가 나면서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지금도. 자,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내가 방송을 봤는데 역사적으로 반감기 패턴 이후에 6개월 뒤에 상승장이 나왔고 진짜 불장은 내년 2025년도 연말이야. 항상 그때 폭등이 왔어. 그동안 세 차례 반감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2025년도 연말까지 24년도 4월 1년 하고 거의 한 2년 가까이 남았네. 아직 여유로워. 아직 기회 많아. 절대 아닙니다. 정말 한심한 생각이에요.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올 한 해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비트코인 투자가 목숨보다도 더 중요한 시점이 올 한 해입니다. 조금 더 세세하게 들어가 볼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 1분 1초가 정말 중요한 시간인 걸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올 한 해에 수백 개, 수천 개의 프로젝트들이 뭐를 탄생시킨다? 거대한 부의 대이동을 만들 겁니다. 시장이 따라주지 않으면 내가 열심히 한다 그래서 내가 좋은 종목 골랐다 그래서 돈 못 벌어요. 시장이 따라줘야 버는 겁니다. 우리 비트코인 시장에서 4년 반감기 뭐 6년, 7년 달고 다르신 분들은 인지하실 거야. 비트코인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투자하냐면은 4년 투자하는데 1년, 2년, 3년 죽어. 그리고 나서 4년째 불장 때 빛을 발하는 거예요. 3년 기다려서 1년 수확하는 겁니다. 농사랑도 같아요, 비트코인. 그 농사를 열심히 지어서 수확을 하는 시점이 올해라는 겁니다. 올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지금 얼마나 이 시간들이 중요한지. 반감기 패턴 사이클이 앞당겨졌다 말씀드렸죠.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게 얼마나 앞당겨진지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돼요. 지금 마음 놓고 막 뭐 돈 되면 사겠지, 뭐 나중에 사야, 내일 사야지, 뭐 다음 주 사야지. 그럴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올해 지금 이 순간 신중하게 생각해서 본인한테 주어진 현금이 있죠. 그거 정말 올바른 곳에 쓰셔야 됩니다. 정말 올바른 곳에 쓰셔야 돼요. 그거 그냥 이런 방송 저런 방송 막 급등하는 거 알트코인 무슨 코인 찝어 드릴게요. 그런데 올라탄다? 그분들은 아무리 진짜 빠르더라도 최소 2년 이상은 기다리셔야 돼요. 그 작은 선택, 잘못된 선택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잡을 수 있다고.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어떻게 잡아? 내가 지금 준비가 안 되어 있어. 그러면 지금 이렇게 코인이슈 방송 보면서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할 건지, 어떤 방식의 투자가 옳은 건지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해야겠죠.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제가 항상 작년, 재작년, 2년 전부터 어떤 말씀 드렸냐면 방송만 키면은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코인이슈 언제 떨어져요? 언제 올라가요? 기다리세요. 기다렸더니 어떻게 됐어요? 비트코인 2천만 원에 다 사가지고 지금 수익 400%, 500% 보고 있죠. 거짓말 1도 안 못합니다. 저는. 지난 영상들 다 있어요. 보세요. 내가 잘해서 그렇게 2천만 원에 살 수 있었을까? 우리 하우스분들이? 아닙니다. 그분들이 진짜 기다리고 잘 기다려서 잘 버텨서 준비가 됐으니까 기회를 잡았던 겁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준비가 안 됐어. 그러면 준비하려고 노력은 해야지 최소한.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진짜 절박한지 급한지 시간이 얼마 없는지 인지를 하셔야지. 기다리세요 말씀 안 드리죠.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언제 기다릴 시간이 있어. 나도 지금 우리 하우스 방송에서 지금 대출 얘기 꺼내고 막 그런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조급한데 이거 놓치면 최소 2년 3년이에요. 자, 그렇다 지금 뭐 매수해라 지금 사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조급하게 들어가서 매수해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업비트 가가지고 사야 됩니다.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조정 구간을 내가 기다린다. 근데 현금 비중이 많아. 그러면 현재 시장을 천천히 조급해하지 않고 대응해야겠죠. 조정 나올 때까지. 근데 나는 반대야. 큰 조정이 오지 않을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해요? 조정이 나올 때마다 야금야금 분할로 밑에서 받아야겠죠. 밑에서 받아야겠죠. 이해되셨나요? 지금 정말 시간이 많거나 그런 시점이 아니에요. 제가 오죽했으면은 제가 3년 우리 방송하면서 그 구독자분들이나 우리 하우스분들은 아실 거야. 코인 찝어드릴 테니까 진짜 올해는 그냥 멤버십 가입해가지고 공부하시라고. 얼마나 오죽하면 급하면 그런 얘기를 해. 응? 어차피 그거 시간을 들여서 그거 사고 하면은 멤버십 가입 한 10년치는 벌게 해드린다고. 그런 말씀까지 드려요. 얼마나 오죽했으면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얼마나 지금 조급한지를. 뭐 내일 사야지, 뭐 내일 모레 해야지, 뭐 해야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부터라도 경제에 관심이 없더라도 관심 가지시고, 코인 관련해서 어떤 코인이 괜찮을지 뭐가 어떤 건지 모르겠어. 그냥 어중간해. 그러면 비트코인을 담아, 이더리움을 담아. 무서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이해되셨죠? 지금 시간이 정말 절박하고 진짜 중요한 시간인지 이게 언제 본인들이 느낄 거냐면, 자, 지금 1600분 보시죠? 1400분은 저 점프 새파란 놈이 뭔 얘기를 떠드냐 감흥 없어. 근데 200분은 진짠가? 생각을 다르게 먹어. 그러면 200분은 올해 연말에 내년까지도 정말 정말 본인 인생이 바뀔 겁니다. 1400분은 언제 후회를 하냐면 내년 연말에 많이 후회를 할 겁니다. 내년 연말에 아, 그때 1년 전에 그 영상을 듣고 내가 왜 바뀌지 않았을까? 왜 이렇게 확신할 수 있을까? 건방지게 왜 이렇게 확신해서 내년 연말에 그렇게 후회한다고 말을 드릴 수 있을까? 제 경험담입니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1400분은 그렇게 겪게 되실 겁니다. 아무리 위험해요, 뭐 좋아요 말씀드려도 본인이 깨닫지 못하면 몰라, 못 알아들어. 그나마 1600분 중에 지금 200분이라도 제가 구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는 못 구해. 아무리 못해 다는 못 구해. 그래도 10%라도 구할 수 있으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자, 정리하고 다음 섹터로 넘어가겠습니다. 역사적으로 이전 세 차례의 반감기에서는 지금과 같은 사이클이 아니었습니다. 과거에는 반감기 전후 6개월 뒤에 비트코인 가격이 미친 듯이 상승했죠. 근데 지금은 비트코인 가격이 먼저 크게 상승을 하고 있죠. 이건 뭐냐면 반감기 패턴 사이클이 앞당겨진 겁니다. 연준의 통화정책도 이전과 다르죠. 2012년도, 20년도 완화정책 펼쳤기 때문에 상승했고 17년도에는 긴축을 했지만 그때는 자산시장과 연관성이 적었습니다. 이번에는 고금리의 금리를 인하하고 있죠. 이것도 달라요. 자, 그럼 볼게요. 2025년도 평소대로 사이클대로 내년 연말에 상승할 거니까 2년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다? 절대 아니죠. 사이클이 앞당겨졌고 우리한테는 올해라는 시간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순간이 인지를 하셔야 돼요.